요나의 눈에는 이 사명이 신학적으로 전혀 타당해 보이지 않았을 것이다. 선지자 나훔은 여러 해 전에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그 악 때문에 멸망시킬 거라고 예언한 바 있었다. 요나와 이스라엘은 나훔의 예언이 전적으로 합당하다고 받아들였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사랑하신 백성이요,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세상에서 그분의 뜻을 이루고 계신 것이 아니었는가? 니느웨는 주님을 거역하는 악한 공동체가 아니었는가? 앗수르는 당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유달리 폭력적이고 억압적이지 않았는가? 하나님은 그 나라를 당연히 멸망시키셔야 했다. 그것은 분명하고 더 말할 것도 없는 사실이었다요. 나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요나가 받은 사명이 성공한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이 어그러질 테고 나훔은 거짓 선지자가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요나의 임무가 어떻게 정당화될 수 있단 말인가? 도저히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믿을 수도 없다. 요나는 자신의 임무를 이해할 수 없었다. 그런데 자신에게 그 일을 맡기신 분은 그보다 더 이해할 수 없었다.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정당화할 어떤 합당한 근거도 찾을 수 없었다. 그런 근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는 하나님의 선하심, 지혜, 정의를 의심했다. 우리 모두 이와 비슷한 경험이 있다. 진료실에서 의사가 전하는 검사 결과에 충격을 받는다. 직장을 구할 마지막 희망까지 사라져 더 이상 괜찮은 일자리를 얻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에 절망한다. 늘 원했지만 가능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던 연인과의 관계, 완벽할 것만 같았던 그 관계가 추락하여 깨어진 이유를 알지 못한다. 정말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면 제대로 일을 할 줄 모르시는 거라는 생각이 들 것이다. 삶의 여러 상황에서 돌이켜 성경 자체의 가르침을 상기시켜도 이치에 맞지 않는 주장들이 가득한 것처럼 보인다. 현대인들의 눈에는 특히 그러할 것이다. 이런 일이 벌어질 때 우리는 결정을 내려야 한다. 무엇이 최선인지 하나님이 아실까? 아니면 우리가 알까? 홀로 방치된 인간의 마음은 기본적으로 늘 우리가 안다는 쪽으로 결정을 내린다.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신지, 하나님이 우리의 행복에 헌신적인지 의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행하심에 합당한 이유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면 그런 이유가 아예 없다고 생각해버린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바로 이 같은 일을 했다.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은 이것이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 나창 이백십육 십칠.
그런 열매가 있었고 그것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창 삼십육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먹는 일이 잘못인 이유를 전혀 제시하지 않으셨다. 아담과 하와는 오랜 세월 후에 요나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타당한 근거를 찾을 수 없다면 그런 근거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장 유익한 것을 주기 원하신다고 신뢰할 수 없었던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그 열매를 먹었다.